백이십오 분 시작! 띠용. 같이 가. 찍어야지. 같이 가.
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.
미친 경사. 미친 경사입니다. 미친 계단. 아, 날씨는 좋아요. 와, 누워서
설마 저건가? 설마 저건 아니겠지. 안 돼!
방법을 터득했다. 똑같은 템포로 올라오고 있는. 하지만 아직도 계단이 엄청 많아!
아, 이제 진짜 마지막 가봅니다. 여기 이제 정상 바로 앞. 이제 하늘이. 왜? 우와! 어, 너무 신기해. 와.
난 구름 위를 둥둥.
여기는 나리분지. 울릉도 진짜 너무 멋있어요. 저는 울릉도와 사랑에 빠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와야지.
누구랑요?
그때 친구들이랑 또 오지 않을까? 미쳤어, 미쳤어. 환상 차림. 네.
맛있어. 그 괜히 리뷰가 많은 게 아니야. 리뷰 구구구 넘었어.
음, 맞아.
그럴 줄 알았어?
응.
신기한 게 뭐냐면요. 진짜 날씨가 엄청 태양이 쨍쨍 내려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날씨 온도가 진짜 높은데 근데 덥지가 않아요. 이게 그 울릉도는 풍혈이라는 바람이 부는데 그 풍혈이라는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날씨가 진짜 더운데도 불구하고 어, 뭔가 덥지도 않고 걸어다니기가 진짜 너무 좋은 아주 신기한 곳입니다.
이런 거 왜 나한테 얘기 안 하냐고. 아, 진짜 어이없네. 감히 내 여행을 빙자해서 둘이 데이트를 해?
아, 와, 물색이 에메랄드빛 바다예요. 그리고 저기 주상절리까지.
바인데 개웃긴 게 갑자기 여기 밑에 불알.
입으로 해, 입으로. 아니라고.
그건 뭐야? 그건 뭐야? 옥수처럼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. 와.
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, 아침 네 시 반. 사람들이 다 일출 보러 간다 해서 저도 갑니다. 쩝. 그래 동해까지 왔는데 못 보면 아쉬우니까 가는데 진짜 피곤하네요. 어제 너무 많은 일을 해서 아침부터 등산하고 수영하고 너무 힘들었습니다. 일단 가볼게요. 출발! 들어보는 해 뜨는 거 보려고 가고 있는데 저기는 해가 뜨고 있고요. 반대편은 아직도 달이 지지 않고 있는. 진짜 신기하다. 아름답네요. 내가 올라가기 전까지 해가 다 뜨면 안 되는데. 가보시죠. 아침 등산. 보이지 않는 해. 이게 항상 해돋이 하러 가면 항상 이래요. 원래 일출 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저 구름 위로 튀어나오면 보일 것 같은데.
그지?
어. 조금 있으면 나오겠다. 복 많이 받으세요. 하반기 복 많이 받으세요. 하반기 복 많이 받으세요.
후, 안녕 울릉도.
안 가고 싶은데 저희는 이제 갑니다. 힝, 울릉도.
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
벌써 서른여섯 명이 됐어요. 큐 앤 에이 한 번 더 해야 돼.
아, 서른여섯 명 큐 앤 에이 다
어, 서른여섯 명 큐 앤 에이 곧 찾아가겠습니다.
저희는 블루 칼라, 화이트 칼라.
어, 홀 하이브리드. 하이브리드 컬러.
하이브리드 칼라.
<laughs>
아, 이거 좀 소름 돋아.